주승용입니다. 소방차가 못 들어가는 지역 전국에 1356개가 있는데 그중에 644곳이 서울시, 구간 길이만 해서는 188km입니다. 여기서 불이 나게 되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지역에 대해서는 소방 호스를 연결해 가지고 화재를 진압하는 비상소화 장치를 설치하고 있는데 이 644곳 중에서 비상소화 장치 설치율이 58%밖에 안 됩니다. 나머지 42% 정도는 아예 무방비 상태에 지금 있는 겁니다. 가장 심한 경우가 강서구인데 소방차가 진입 곤란하거나 불가한 지역이 59개로 가장 많은데 비상소화장치가 설치된 곳은 27%밖에 안 됩니다. 이 비상소화장치 설치 주체가 시도지사입니다. 그동안 법적 근거가 없었습니다마는 작년 12월 달에 소방기본법이 개정되어서 이제 설치 근거가 마련됐습니다. 그래서 다른 어떤 예산보다도 이 비상소화장치에 대한 설치 예산을 시급히 확보해야 된다라는 것을 지적합니다.
소방차 진입 불가능이나 장애가 있는 그 지역의 경우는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들이 제대로 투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